아, 예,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디인가요?
아, 네. 우선 요 수도권에서 근래 핫하게 개발이 진행 중인 경기 광주, 그곳에서도 곤지암역 역세권에 지금 짓고 있는 현대 힐스테이트 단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 지금 경기 광주 곤지암역 인근이네요.
네네.
뭐, 이 근처에는 뭐 어떤 호재나 어떤 환경이 좀 발전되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 우선 이쪽에 보시면 곤지암역 주변이 요즘 천지가 개벽할 만큼의 변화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중에 이 현대 힐스테이트는 635세대로 인근 개발단지 중에 가장 큰 규모의 대단지인 점이 매우 인상적인 단지입니다.
음, 지금 이제 앞으로 이쪽에 많이 생긴다는 거네요. 그러면 인근에 뭐 호재가 뭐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예, 우선 판교와 강남, 수서 등 주요 지역과의 접근성이 우수한 점이 큰 특징입니다. GTX-A 노선과 GTX-D 노선으로 이어지는 교통망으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풍부한 것이 특징인데요. 그 중에서 특히 이 BTX-D 노선은 원주에서부터 수서, 강남, 부천과 인천까지 직결되는 노선이라 수도권 내에서 엄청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아, 팀장님 여기 보니까 개발 계획이 지금 나와 있네요. 그럼 이 계획들이 거의 다 확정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곤지암 역세권에 총 약 한 3,000세대, 3,500세대 개발 계획이 확정이 되어 있는데요. 최근 인근에 분양한 단지들이 약 65% 이상 분양이 되었다는 점도 이 지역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곤지암역 주변에 개발하는 단지들 중에서 타 단지들에 비해서 소음 문제라든지 이 기차와 바로 붙어 있는 이런 소음 문제들에 대해서 훨씬 더 힐스테이트가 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우선 요 지금 입구에 팬트리 창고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수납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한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또 특징.
아, 현관 팬트리가 크네요.
네, 이렇게 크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신발장하고 중문 이렇게 또 이용하시게 되어 있고요. 예. 안으로 들어오시면 복도를 통해서 이 작은 방 먼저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 방 구조는 똑같지만 크기가 일반 아파트 방에 비해서 조금 더 여유로운 그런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오시면은 여기 이제 화장실 준비되어 있고요.
화장실 안에 이제 건조 기능이라든지 그리고 드라이, 바디 드라이 기능, 제습 기능이 추가된 스마트 욕실 환풍기, 그리고 벽과 바닥의 타일을 고급형으로 기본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옵션을 많이 안 하셔도 어느 정도 고급진 그런 분위기를 보실 수 있고요. 예, 이제 복도를 따라 두 번째 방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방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판상형 구조의 가장 큰 장점이죠. 주방하고 거실이 통으로 연결이 되면서 환기라든지 이런 트인 개방감이 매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아, 주방이 크게 나왔네요.
네. 이런 디귿자 구조의 주방은 주부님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또 주방이고요. 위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창이 또 환기가 잘 되도록 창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 이런 상판이라든지 벽에 이런 벽재라 자재들이 고급형으로 들어가 있어서 힐스테이트만의 어쩌면 가장 큰 프리미엄이라고 볼 수 있는 주방 공간을 또 이용하실 수가 있죠.
그래도 제가 전국적으로 힐스테이트 모델하우스를 많이 봤는데 거기 구조에 제일 모던한 타입 같은 느낌인데 조금 자재가 좋다 이렇게 받아들여지네요.
네. 예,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우선 침실 공간 같은 경우는 우선 이 베란다 공간을 남겨놔서 이쪽에 이제 수전과 건조대 이런 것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쪽에서 화분을 키운다든지 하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기본 여기 이제 대피 공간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예, 팀장님 그러면 해당 단지, 뭐 단지 안에 구성이라든지 이런 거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힐스테이트는 단지 전체가 남향 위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84제곱미터 34평형으로 해서 전세대가 남서향, 남동향, 정남향으로 모두 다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차 대수도 세대당 1.5대로 총 935대를 확보하고 있는 주차 공간도 아주 여유로운 그런 곳이고요. 네. 그리고 특징이 또 많이 있는데, 우선 이 커뮤니티 시설 자체가 인근 단지에 비해서 우선 세대수가 많고 하다 보니까 더 광범위하고 크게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요. 힐스 라운지라든지 공유 오피스, 이런 도서관과 게스트하우스까지 다 구비가 돼 있고, 피트니스와 골프 연습장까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당 하나씩 지하에 창고 시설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아, 세대별로 창고를 제공하는 건가요?
네네. 그래서 개인 그런 창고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단지 아파트에서 잘 볼 수 없는 또 특징입니다. 네.
이 커뮤니티 시설이 다른 단지와 비교를 해보면 규모 자체가 많이 다르고 구성 자체가 매우 우수합니다. 그래서 타 단지들하고 비교를 해봐도 뒤지지 않는 그런 커뮤니티 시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장점이지만인데 힐스테이트에서 또 이 저층, 낮은 층에 사시는 분들의 사생활 보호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 스마트 윈도우 시스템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이런 채광이나 이런 것들 다 자외선 차단이나 이런 것까지 다 조절될 수 있는 창이 들어간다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아, 팀장님, 그럼 인근 단지들보다 주차 대수도 좀 더 많겠네요. 단지가 아무래도 크니까.
네, 맞습니다. 주차 대수가 세대당 1.5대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근 단지보다 훨씬 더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가져가시게 되죠.
그럼 지역 내에서 주차 공간이나 커뮤니티가 제일 우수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팀장님, 그러면 이제 올라가서 유니트 구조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아, 네.
아, 예, 팀장님, 그러면 이제 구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저희 84A 타입부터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기본적으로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많이들 선호하시는 구조죠. 그래서 침실과 거실, 침실 이렇게.
아, 기본적인 포베이 구조네요, 그죠?
네, 포베이 구조입니다.
안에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이제 침실에 들어가 있는 화장실과 저기 드레스룸 한번 보실게요.
아, 예.
네. 드레스룸은 우선 지금 요거는 통으로 드레스룸을 크게 쓰도록 해놓은 거고요.
아, 넓네요.
예.
네.
선택적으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으로 이렇게 분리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것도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C타입 한번 보여주세요. 네, 팀장님 이어서 C타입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지금 보실 타입은 84B 타입이고요. 흔히 말하는 이제 타워형 구조라고 하죠. 침실과 거실 그리고 작은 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좀 그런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B타입입니다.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 B타입에도 현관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현관 팬트리 같은 경우는 공간이 너무 작으면 쓰기가 힘든데 저희 팬트리는 좀 공간을 넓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또 들어오시면 이 복도식으로 해서 작은 방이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과 작은 방 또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복도식으로 된 구조기 때문에 이 작은 방과 거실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조금 더 이게 분리된 그런 생활을 하실 수가 있죠. 이 작은 방 하나 더 같이 보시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은 방 크기가 일반적인 작은 방 크기에 비해서는 훨씬 좀 넓게 나와 있습니다.
방 크기가 잘 나왔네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이 주방하고 거실 공간 바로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창고까지 한 번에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
아, 창고가 두 개 있네요.
네, 맞습니다. 팬트리가 두 개인데 여기는 주방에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안방 구조
네. 또 이 B타입 안방 구조가 상당히 잘 나왔는데요. 마찬가지로 저렇게 베란다 이용하시고 침실 이용하시는 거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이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두 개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많은 이제 그런 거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안쪽에 한번 보시죠. 네. 이렇게 바로 예, 이 드레스룸과 오른쪽도 같이 또 드레스룸 하나 더 이용 양쪽으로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참 많네요. 드레스룸이 두 개로?
그래서 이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선택이 폭이 훨씬 더 넓어져 있고요. 네.
예. 하고,
드레스룸 작은 걸로 하나로 돼 있는 데보다 훨씬 더 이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을 더 충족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팀장님 그러면 내려가서 계약 조건이나 이런 부분 한번 더 정확하게 짚어주세요.
네, 그거 되게 중요하죠.
네.
계약 조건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예, 팀장님 오늘 이제 단지 구경도 잘 하고 설명 잘 듣고 가는데 해당 단지의 장점이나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이 힐스테이트 저희 곤지암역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선은 현재 24년 베스트 아파트 브랜드 종합순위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힐스테이트 현대건설 힐스테이트라는 브랜드 가치가 가장 높고요. 그리고 지금 곤지암역 주변에서 가장 큰 단지, 대장 단지로 자리 잡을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우선 짚어볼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당연한 거겠지만 GTS A 노선과 GTS D 노선, 이렇게 곤지암에서부터 판교를 연결해 서울, 부천, 인천까지 논스톱으로 연결될 수 있는 이 교통시설, 교통에 대한 인프라가 굉장히 큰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현재 이 경강선과 GTS D 노선에 대한 관심도는 전국적으로도 매우 높은 편이죠. 그 중에서도 이 곤지암 개발 계획이 3600세대, 3500세대 이상의 이런 개발 계획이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관심도가 훨씬 더 높은 곳입니다. 네.
팀장님 요즘에 집 주택 구매하시는 분들이 스트레스 DSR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해당 단지는 몇 단계에 해당되는 단지입니까?
아, 네. 아, 네네네. 지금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곤지암역 주변 개발 계획 중에서 이 힐스테이트는 이 스트레스 DSR을 1단계에 적용이 되는 유일한 단지입니다. 다른 그런 단지들을 보면 2단계, 3단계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될 텐데, 이 스트레스 DSR 1단계가 적용이 된다는 것은 나중에 입주하실 때 이런 대출에 대한 부담이 다른 데에 비해 확연히 낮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면 그 주변의 분양 단지들에 비해서 금리 자체가 좀 할인되는 개념? 아니 좀 더 작게 내는 개념인 거는 분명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죠.
예.
아, 팀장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정리하시는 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우선 이 곤지암역 힐스테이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갖고 계시지만, 이제 막 관심을 갖게 되신 분들은 다른 단지와 저희 단지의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을 꼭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분명한 거는 같은 곳에 개발되는 단지이지만, 힐스테이트만의 브랜드, 그리고 이런 스트레스 DSR 같은 이런 조건들, 그리고 계약하실 때 들어가는 이런 조건들이 다른, 네. 이런 식으로 힐스테이트 단지에 대한만의 장점들이 다른 단지에 비해서 확실히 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꼭 하나씩 점검해 보시고, 그리고 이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좀 더 디테일한 그런 안내 받으시면 되고요. 방문하실 때 전진호 팀장입니다. 꼭 저 찾아주시면 제가 정직하고 정확하게 정성을 다해서 친절한 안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